칠 번 양수 A와 영이 아닌 실수 D에 대해서 첫째 항이 A이고 둘 다, 그 다음에 공차가 하나는 D, 하나는 마이너스 이디인 두 등차수 에이엔, 비엔이래. 그럼 여기서 우선 에이엔을 바로 써줘 버리면 초항은 A, 그 다음에 엔 마이너스 일 공차가 D 이렇게 되는 거고, 비엔은 초항은 A, 그 다음에 여기 엔 마이너스 일 공차가 마이너스 이디니까 여기가 마이너스 이하고 D 이렇게 써주면 되겠지. 이때 이제 조건을 가서 가조건 A 첫째 항하고 비 구랑 같대. 그러니까 요거의 첫째 항 그럼 써보면은 그냥 초항 A가 될 거고, 비 구는 여기다 구를 넣으면 되니까 팔, 이, 팔에 십육, A 마이너스 십육 디가 될 거야. 그럼 이제 한 번은 A랑 A 마이너스 십육 디랑 같고, 한 번은 A랑 마이너스 A 플러스 십육 디가 같은데, 어차피 여기서는 A가 사라지면서 D가 영인데 영이 아니라고 그랬잖아. 그러니까 얘는 탈락이고 요게 될 거야. 이에이는 십육이니까 결론적으로 A는 몇 D가 되는 거냐면 팔 디가 되는 거야. 팔 디. 그치? 그래서 이제 팔 디라고 쓰고 여기다 에이엔을 다시 써주면 A에다 팔 디를 넣으면은 여기다 더하기 팔이 되니까 얘는 M 플러스 칠 디가 될 거야. 비엔은 여기다 팔 디를 넣으면은, 그치? 팔 디를 넣으면은 요게 마이너스 이 엔 더하기 이인데 여기다가 요거 D인데 팔 디를 더하니까 십 마이너스 이 엔 디 이렇게 되겠지. 그치? 아. 그럼 이제 이거를 이제 그래프로 그리면 좋은데, 어차피 등차 수열은 직선이니까 얘는 마이너스 칠 콤마 영을 지나고 기울기가 D인 이런 직선이 되는 거고, 얘는 오 콤마 영을 지나고 기울기가 이 디인 이런 직선이 될 거란 말이야. 그래서 그림을 그렸어. 그럼 첫째 항을 보면 여기다 일 넣으면 얘도 높이가 팔 디, 얘도 일 넣으면 팔 디, 여기서 만나서 시작하는 거지. 그치? 근데 뭘 구하라고 했냐면 나에 보면 어떤 합이냐면 절대치 에이케이 빼기 비케이야. 아, 절대치 에이케이 빼기 비케이를 구하라잖아. 그럼 봐봐. 얘는 감소함수 이렇게 내려가다 원래 이렇게 내려가는데 꺾인 거잖아. 아, 그러니까 이쪽은 양수고 이쪽은 원래 뭐야? 음수인 거잖아. 그러니까 이제 양수 쪽 여기 일부터 오 사이 여기를 해보면 얘는 둘 다 양수니까 에이케이에서 비케이 얘를 그냥 빼면 되는 거지. 그럼 빼면은 삼 엔, 빼면은 마이너스 삼 이렇게 D가 되는 거지. 여기. 그다음에 이쪽 큰 쪽은 뭐가 되는 거냐면 b가 음수인데 꺾어 올린 거잖아. 그러니까 음수니까 여기다 마이너스 붙어서 빼는 거니까 이대로 빼면 되는 거지. 더하기가 되니까. 빼면 마이너스 n 더하면 플러스 십칠 디 이렇게 되는 거지. 요쪽 차가. 아, 그러니까 무슨 차야? 결론적으로 얘는 에이엔이 파란 거니까 파란 거에서 이 빨간 거 빼 요 차, 요만큼, 요만큼, 요만큼 뭐 이렇게 요 차가. 그치? 그러니까 써보면은 어떻게 돼? 이를 넣었을 때 여기다 이를 넣었을 때는 영 디. 여기가 이, 삼, 사, 오인데 이를 넣으면은 어 이를 넣으면 육 빼니까 삼 디. 그 다음에 삼을 넣으면은 육 디. 이렇게 등차수열로 한 거지. 그 다음에 사를 넣으면은 구 디. 이런 식으로. 그래서 요거 네 개가. 그 다음에 이제 여기서 오가 있고, 중요한 건 이제 꺾어 올렸잖아. 꺾어 올렸으면 얘가 음수가 된 거잖아. 다시 말하면 요쪽 그래프는 뭐냐면은 이 엔 마이너스 십 디가 되는 거지. 요 분홍색이. 요 아래 거는 n 플러스 칠 디가 되는 거야. 그치? 그럼 둘이 어떻다구나? 같다고 놓으면 d는 사라지고 넘어가면 n은 십칠 해가지고 아, 요 만나는 점이 십칠이라는 걸 알 수가 있어. 그럼 오에서 십칠까지 간격이 십이잖아. 그럼 여기다 십이 더하면 여기 이십구가 될 거 아니야. 그래서 그림을 요렇게 그려주면 여기 오 다음에 육이 들어갈 거고 뭐 칠이 들어갈 거고 팔이 들어갈 거고 이런, 이런 식으로 들어갈 거 아니야. 근데 이쪽도 똑같이 그 간격 똑같이 이렇게 들어간단 말이야. 그래서 무슨 얘기냐면 여기 오부터 시작해서 여기 들어간 거 파란 거에서 빨간 거 빼니까 여기는 플러스 값이 될 거고 여기는 파란 거에서 빨간 거 빼니까 마이너스 값이 돼서 이게 둘이 같기 때문에 오 항부터 이십구 항까지 요 합은 해보나마나 영이 된다는 얘기지. 요거 합이. 그치? 근데 이제 문제에서 뭘 구하라고 했냐면 얘가 영보다 커지는 자연수 n의 최대값을 구하래. 그러면 자, 여기는 지금 영이 됐고 앞에 요것들이 남았잖아. 그럼 이제 뒤에 넘어가면 삼십을 여기다 넣어봐. 그럼 마이너스 십삼 디야. 그러니까 요게 마이너스 십삼 디고 삼십이를 넣으면 얘가 마이너스 십사 디야. 어, 근데 지금 요거 더한 게 얼마냐면은 십팔 디야. 그러면 얘가 들어갔을 때까지는 아직 오 디가 남으니까 플러스란 말이야. 근데 얘가 들어가는 순간 삼십이니까 마이너스가 되니까 마지막 최종적으로 최대가 되는 거는 얼마다? 삼십이다. 삼십. 그래서 자연수 n의 최대값이 얼마란 얘기야? 삼십이란 얘기야. 그래서 에이 삼십을 구하면 되는 거야. 에이 삼십.
그럼 이제 여기다 삼십 넣어서 풀면 되는데 D를 아직 모르잖아. D는 이제 요거를 구하는 거야. 뭐 모든 자연수에 대해서 에스엔이 이백팔십팔보다 작대. 그때 이백팔십팔이 되는 값을 구해야 돼. 그치? 그럼 봐봐. 합이, 이 합이 최대가 되는 건 언제냐면 지금 봐봐. 여기서. 여기는 무슨 존이라고 했어? 음수존이니까 어디까지 갔을 때 십칠 항까지 갔을 때가 최대인 거지. 물론 십칠 항이 영이기 때문에 십육 항도 돼. 그러니까 n이 십육 또는 n이 어디까지 갔대? 십칠까지 갔을 때 합이 최대, 그 합이 이백팔십팔이라는 얘기야. 그럼 이걸 더하면 되는 거지. 왜? 여기는 십팔 디였고, 그치? 여기도 양수니까 더하면 여기다 넣는 거란 말이야. 그치? 그럼 여기 오는 넣으면 얼마야? 삼, 오, 십오, 이 더하니까 여기가 십이 디. 얘가 가지고 더하면 오까지가 여기가 삼십 디. 그치? 그 다음에 여기서는 이제 육을 넣으면 십일 디, 십 디 이렇게 가지고 마지막에 일 디가 나올 거고 또 쟤까지 집어넣으면 영까지 나올 거 아니야. 이렇게. 그럼 결론적으로 일부터 십일까지 합이니까 십까지 더하면 오십오에다 육십육 디네. 이 둘을 더하면 구십육 디가 돼야 되는데 이게 이백팔십팔이래. 그럼 약분하면 삼, 육, 십팔이니까 삼이야. 그래서 아 그러므로 D는 삼이구나 이렇게 알 수 있어. 어. 그럼 D가 여기가 삼이면은 에이엔이 삼의 n 플러스 칠이고 요게 삼십을 넣으면 삼십칠 곱하기 삼이야. 삼십칠 곱하기 삼. 그럼 삼, 칠에 이십일, 삼, 삼. 그래서 답은 백십일 이렇게 되겠네. 그치? 음. 그림으로 푸는 게 조금 쉬울 수 있는데 어려운 문제야.